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소녀상 정치테러 규탄, 윤석열 타도, 반일행동에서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소녀상 정치테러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친일 극우무리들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친일매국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소녀상 정치테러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친일 극우무리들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친일매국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소녀상 정치테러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친일 극우무리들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친일매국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김학순 할머니는 최초로 일본군 성노예 문제를 세상에 알리셨습니다. 그렇게 팔월 십사일은 위안부 기림일로 지정이 되었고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할머니들은 김학순 할머니의 용기에 힘입어 잇따라 증언을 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로 끌려간 소녀들은 십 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 어린 소녀들이 끌려가 당했던 그 모진 수모들이 사십 년, 오십 년이 지난 후에도 생생하게 남아있다는 것은 얼마나 끔찍했었는지를 증명해줍니다. 어린 나이에 가족으로부터 강제로 떨어져 끌려가고 썰포대로 무게가 매겨지며 끌려간 곳에서는 성노예 생활을 강요당하는, 강요당하는 것뿐만이 아닌 갖은 폭력들로 인해 청력을 잃고 시력을 잃는 건 아무것도 아니었으며 그렇게 하루가 멀다 하고 공포와 고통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사십오 년 누가 끌려가? 아니 그 포주야, 포주. 포주가 그런 거야. 사십오 년 팔려갔어 뭘.
땅 이외에는 돌아갈 곳이 없었으며 간신히 돌아간 곳에서는 숭배를 꺼리며 침묵을 강요하던 사회로 인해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할머니들이었습니다.
사십오 년 팔려갔잖아.
광복이 된 지 이십여 년이 채 되지 않은 사회에서 천구백육십사 년 박정희 정권의 매국적인 한일협정으로 친일파 청산이 되지 않았음을 나서서 증명해 보였습니다. 매국적인 한일협정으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비롯한 전쟁범죄 피해자들은 일본 정부에게서 그 어떠한 법적 배상도 사죄도 듣지 못했습니다. 돈에 눈이 멀어 나라를 팔아먹은 대통령이라는 자가 정치를 휘두르며 권력남용을 자행했고 정의로운 청년 학생들은 들고 일어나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할머니들과 함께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곳 평화로에 나와 공식 사죄 법적 배상을 외치며 매주 투쟁을 가열차게 이어나갔습니다.
우리의 기세 있는 투쟁에 이천십오 년 친일매국노 박근혜는 매국적이고 졸속적인 한일합의를 체결로 다시 한번 앞으로도 자신은 친일굴종적인 외교를 할 것임을 보여줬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단돈 십억 엔으로 최종적 불가역적으로 해결이 된다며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할머니들께 이제는 대놓고 말하지 말라며 입을 틀어막아버리는 구도를 만들었지만 이는 청년 학생들의 투쟁 의지를 더욱 거세게 만들어 주었고 그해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반일행동은 소녀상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친일 매국 정부와 일본 정부는 항상 늘 한일 관계를 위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미래만을 얘기하는 건 그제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들은 눈을 감고 귀를 막은 채 과거를 잊고 미래에 대해 말하자고 했지만 제대로 해결은 하지도 않은 채 넘어가고 묻어두기 바쁜 자들입니다. 가해자들이 저지른 전쟁범죄, 피해자들을 없는 사람으로 만들고 기억을 말살시켜 구덩이에 밀어넣는 행위자들과는 절대로 함께 미래를 그려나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땅에는 친일파들이 살아 숨쉬며 매국적인 정치질이 끊임없이 자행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친일매국 정권에서 윤석열이 대통령 자리에 올랐습니다. 윤석열은 친일매국적 본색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남코리아의 역사적인 날들에 박정희를 칭송하고 이승만의 유언을 언급하며 퇴행하는 모습을 과감없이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친일매국 윤석열이 있어 친일극우 무리들의 난동 또한 날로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아,
친일극우 무리들은 전국 곳곳에 있는 소녀상에 검은 봉지를 씌우고 철거 마스크를 씌우며 더러운 손을 함부로 놀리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기독교 대한감리회 한국위안부 소녀 기념교회 제사백팔십구 차 일본군 성노 피해 소녀 기림예배 및 동대문교회 시위대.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것이 필연입니다. 투쟁!